네, 안녕하세요. 앤서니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골드 플라캇 덤보 암컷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한번 감상해 보시죠. 이 아이는 ear가 커서 원래 big ear였는데 덤보는 big ear보다 ear가 더 큰 거예요. 그래서 덤보 쪽에 속하고 아직 아갑니다. Flaring 한번 시켜줄게요. 이게 물방통이어서 동방통이어서 잘 안 보여요. 이쁘죠? 사이즈는 한 손가락 한 마디 반? 그 정도밖에 안 돼요. 아직 아가예요. 이 아이랑 나중에 이쁜 수컷이랑 교배시켜서 breeding 한번 해볼 생각이 있습니다. 팔랑팔랑 저 ear가 저렇게 커가지고 되게 이뻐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겠고요. 다음에 봐요. 안녕.